네, 안녕하세요. 자, 어제 어, 테슬라가 하락을 했는데요. 어, 왜 하락했는지 좀 알아보고요. 어, 또, 음, 뭐 저의 이제 개인적인 좀 생각인데, 지금 이제 이러저렇게 좀 두루두루 살펴보니까 어, 좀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 되는 시점, 네, 이 시작이 됐다. 음, 리스크 관리가 좀 들어가야 된다, 이제. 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들의 그 투자 판단은 직접 리서치 하시고 제 내용은 참고로 보세요. 네, 이거 보여드릴 때마다 좀 뻘쭘한데, 네, 당연히 이렇게 하시겠죠. <laughs> 네. 어, 먼저 음, 이제 중요한 것은 테슬라가 이제 다시 상승, 어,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뭐 그러면은 뭐 의미가 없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많이 내려오지 않고, 예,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여기서 만들어진 크기만큼 또 크게 올라갈 수 있을까? 이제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이렇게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생각해 볼 그 사안들이 굉장히 많죠. 많은데, 음, 먼저 좀 우려스러운 것은 이제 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냐면 좀 시장 상황이 어, 안 좋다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면 큰 호재가, 아니, 큰 악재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예. 많이 하락을 하면 큰 호재가 발생이 된 겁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많이 하락했을 때는 우리가 사실은 기뻐해야 돼요. 예. 근데 다들 막 힘들어하죠. 예. 그리고 이렇게 막 상승할 때는 다들 환호를 지르죠. 근데 사실은 리스크 관리하면서 이제 걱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예. 한 거의 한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거든요. 백사십에서 거의 뭐 이백팔십에 육박할 정도로 올라왔고, 이제 지금 다들 궁금하신 것은 여기서 잠시 눌렸다가, 예, 이렇게 이 차 상승이 나타날까? 이제 요거가 이제 그 지금 가장 큰 이슈죠. 예.
어, 우선 첫 번째는 이게 이슈고, 두 번째는 어, 그래 빨리 안 가도 돼. 예, 빨리 가면 좋죠. 근데 빨리 안 가도 되는데 내려오지만 마라. 예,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어, 사 주, 오 주, 뭐 육 주, 칠 주, 이렇게 팔 주. 팔 주면은 두 달이죠. 음, 칠월, 팔월, 구월 초까지예요. 그러면 이제 구월에 십사 일인가요? 그때 금리 인하하고 뭐 올라간다던가 뭐 이런 시나리오라던가. 예. 어쨌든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많이 내려오지 않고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어, 세 번째 시나리오는 이제 어, 여기서 하락했던 것처럼 다시 또 이런 하락이 나타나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냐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저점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내려오더라도 한 백육십 이상에서 이 정도에서 예, 한 백칠십, 백육십, 칠십, 예, 백칠십 정도에서 아마 저점이 잡힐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렇게 큰 하락이 나타날지, 음, 그런 거 나타날 가능성 별로 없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여기서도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작년에 십이월 삼십일에 생각해 봤을 때 이렇게 큰 하락이 나타날지는 몰랐거든요. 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좀 뭐 횡보 좀 하겠지 뭐 그랬거든요. 어, 그래서 뭐 대충 보면은 세 가지 시나리오죠. 상승이냐, 횡보냐, 이제 하락이냐. 그래서 이 세 가지 시나리오를 놓고 이제 리스크 관리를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제가 작년에 그 생각이 나요. 작년에 이제 요 부근에서 여기 실적 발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때 이제 그랬어요. 이때 어 여기서 이제 분위기가 조-, 굉장히 좋았거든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고 그 분위기를 이어가서 그냥 이렇게 상단부에서 머물면서 좀 이렇게 하다가 이때, 이때 그 실적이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았었어요. 예. 그때 이제 할인 판매를 해가지고 아, 일, 이, 삼월에 그래도 어, 박리다매라도 많이 팔아가지고 그때 이제 그 자동차 판매량도 많이 늘었었고 할인 판매로 인해서 그래서 뭐 치킨 게임이 시작되네 마네 뭐 그런 얘기 있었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하고 기대감이 이렇게 있었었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까보니까 어, 마진이 정말 많이 줄더라. 음, 할인 판매 여파가 크더라. 차를 많이 팔았는데도 할인 판매를 많이 해가지고 그랬죠. 자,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가다가 이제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뭐냐면 이게, 이게 뭐냐면 리스크 관리인데요. 자, 위에 룸이 많이 비어 있어요. 이제 위에 매물대까지 이 올라갈 어떤 이 공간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저점은 확실하게 백 달러까지 떨어져서 저점은 확실하게 잡아놓은 상태고, 그래서 여기서 여기 내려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올라갈 여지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하락 추세를 터닝해서 상승 추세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게 하락을 할지도 모르는 리스크가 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 뼈대는 뭐냐면 상승한다는 뼈대고, 근데 여기서 이걸 하락으로 눌렀다가 갈지, 뭐 횡보했다가 갈지, 그냥 갈지, 이런 세 가지란 말이죠. 그리고 이제 생-, 어, 예상치 못한 큰 하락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 리스크 관리는 이제 어떤 것이 또 기본이 되냐면, 여기서 매수를 해서 내가 이제 수익을 낸 상태에서, 예. 그러니까, 어, 이런 거예요. 뭐냐면 가장 단순한 매매 방법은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다. 예. 중간에 뭐 리스크 관리고 뭐고 그런 거 없다. 이렇게 하는 이제 매매하는 게 가장 단순한 거고, 근데 리스크 관리는 뭐냐면 내가 이제 여기서 이만큼 이제 큰 수익이 나-, 한번 났어요. 예. 그러면 이 수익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수익 실현을 한번 하고, 어, 만약에 다시 떨어져서 수익이 제로로, 어, 원점으로 돌아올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수익 실현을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든 이렇게든 방향을 잡겠죠. 그러면 방향이 잡히면은 거기에서 다시 들어간다. 그래서 여기서 또 이만큼 먹는다. 예, 여기서 이만큼 먹고, 올라갈 때 팔 필요 없고 조금 이렇게 내려올 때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주고, 예, 뭐 이런 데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해주고, 그러니까 전체는 먹지 못하지만 요 중간 마디마디들을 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놀부심보죠. 상승, 상승세만 내가 먹겠다. 그리고 그런 경우에만 투자를 하겠다. 이런 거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과정에서 증시는 막 온갖 요동을 치잖아요. 그럼 내가 그 요동치는 거에서는 나는 그 기간 동안에는 빠져 있겠다. 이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도 그렇거든요. 어, 만약에 뭐 여기 돌파할 때 이렇게 사신 분이 계시다. 그 수익 이제 이렇게 했는데 잘 못, 수익 실현한다. 그럼 이 중간 과정에 요동 치는 것은 내가 어, 그때는 내가 여기서 관여하지 말고 빠져 있고 좀 수익이 줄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걸 보고 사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하겠다 이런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어, 증시는 항상 그 어떤 호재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좀 기분 나쁜 리스크들이 좀 있거든요. 우려스러운 리스크들이. 음. 자, 요번 실적 발표에서 어, 첫 번째로 실적도 좋고 일론 머스크의 이야기도 좋다. 어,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가장 집중하고 있는 것은 아마 로보택시 이야기일 거고, 이거 언제, 언제 하냐? 예. 그러면 뭐 지금 다들 뭐 시월로 알고 있는데, 어, 그냥 구월 뭐 한 구월 초, 뭐 구월 한 뭐 오일쯤 하겠다. 딱 또 다시 이제 못을 박아버리면은 사람들이 좋아하겠죠. 좋고 이제 두 번째, 어, 실적 괜찮고, 어, 실적 굿, 실적이 이제 좋고 굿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로보택시 날짜는 시월 뭐 팔일입니다. 딱 두 달 연기됐습니다. 그래 뭐 쏘쏘 쏘쏘하네. 음. 어차피 뭐 생각했던 바대로 나왔어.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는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안 나는 거예요. 그렇다고 나쁜 것도 아니고 good이 아니죠. 아, 좀 껄쩍지근한데 이런 거죠. 그렇다고 실적이 나쁜 건 아니에요. 차를 많이 팔았기 때문에. 근데 마진이나 뭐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속속들이 들여다보면은 마진이나 뭐 무슨 뭐 에비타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아, 좀, 좀 뭐 이걸 서프라이즈라고 하기 좀 그런데 막 이런 뭐 좀 애매한, 애매한 경우. 거기 있다가 일론이 로보택시 관련된 이야기를 아예 안 해버린다. <laughs> 아예 안 해요. 근데 질문이 전부 로보택시일 거라서. 근데 뭐, 아, 오늘은 뭐 로보택시 이야기는 안 할 거예요 라든가 뭐 이런 뭐 흐지부지하는 얘기한다 이렇게. 그러면 어, <laughs> 감성이 떨어지겠죠. 네. 또 네 번째는 실적이, 오, 차를 많이 팔았는데 왜 실적이 미스가 난 거야? 네. 지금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은 이피에스 뭐 일 달러도 넘어가지 않냐 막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실적이 어, 미스가 나, 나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일론이 로보택시는 올해 안에는 안 한다. 예. 올해 안에는 쇼를 안 하고, 예, 내년에 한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은 이렇게 돼버리겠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리스크 관리거든요. 예. 근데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니에요. 뭐 두 달 연기할 거, 넉 달 연기 왜 못 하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실적 발표 전에 일론이 이제 엑스, 그 트위터를 통해서 아, 일, 뭐 며칠 날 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이걸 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아마 실적 발표에서 질문이 들어오면 거기에 답변하는 식으로 밝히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호재가 나올 수도 있고 악재가 나올 수도 있고, 예, 굉장히 그러니까 유동성이 커진, 그러니까 위에 룸과 아래 룸이 이렇게 클 때는 그 증시가 굉장히 위태로운 거예요. 요럴 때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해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이런 식에는 이제 돈을 빼놓고, 예, 다시 증시가 이렇게 방향을 잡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 신규 매수하실 분들도 굳이 지금 매수할 건 없고, 예, 돌파하는 거 보고 이렇게 매수하고, 예. 물론 좀 더 항상 그래요. 이 도박이라는 것은 뭔가 패를 확인한다. 확인하는 비용이 들어가요. 네. 하지만 그, 어, 그러니까 가늘게 길게 살 수 있어요. <laughs> 근데 그냥 이렇게 아싸리하게 매매를 하면은 잘못하면 고-, 이제 골로 가고, 어, 그 다음에 짧고 굵게 살다가 그냥 가버릴 수가 있죠. 어, 그리고 뭐 이제 나스닥 차트를 이제 보면서 이제 그 전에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이제 좀, 좀 이제 과열 신호가 발생이 됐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나스닥 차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음, 요런 정도의 하락이 한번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 뭐 리스크를 찾자면 뭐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죠. 최근에 이제 정세 불안도 그렇고, 어, 어, 어제 그 엠에스 클라우드 그 업데이트 하다가 뭐 이렇게 그 버그가 발생돼 갖고, 음, 전 세계에 아주 그 혼란이 있었죠. 그런 것도, 예, 증시 그 뭐랄까 전산망도 좀 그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 것도 있고, 예.
그래서 지금 느낌상 보면은 아, 뭔, 무슨 일이 좀 터질 것 같다. 뭐 그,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는 점차 점차 여기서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라 기관들, 세력들은 어, 주식을 팔고 어, 그 현금 비중을 늘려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수익이 오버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대로 계속해서 push push push해서 올릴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상상을 해보자면 뭐 파월 의장이 파월 의장이 옛날에 이천십팔 년도에도 좀 막 그 트럼프하고 티격태격 하면서 막 온갖 이상한 걸 많이 했거든요. 여기서 뭐 갑자기 뭐 금리 오히려 인상을 해야 될 것 같다 막 이런 얘기 한다던가. 예. 여기서 뭔가 좀 일이 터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시점에는 이제 리스크 관리에 들어가야 된다. 음, 그리고 테슬라도 어, 뭐랄까요? 어, 지금 로보택시하고 모델 투가 예상대로 착착 진행이 되지 않으면 이 주가는 좀 정당치가 않아요. 문제가 좀 있어요. 음. 물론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자동차 판매가 순조로울 거라고 말들은 하지만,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하지만, 음, 그 어떤 성장 속도나, 어, 그 다음에 자동차 판매가 다시 저조해질 수도 있어요. 다음 분기에. 예. 그리고 내년에 뭐 전기차 보조금 없앤다고 하잖아요. 근데 다른 유튜버 분들 보니까 아, 테슬라는 뭐 잘하고 있으니까 보조금 없어지면은 뭐 지엠, 포드 같은 회사들만 엄청 피해를 보고 테슬라는 별 피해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거죠. 근데 꼭 그렇게만 볼 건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예. 어, 역시 소비자들은 냉정하거든요. 예. 소비자는 냉정하다. 음. 이제 보조금이 일단 없어지면은 어, 일단 엔진 달린 차들하고 비교를 할 거예요. 예.
어, 근데 지금 전기차 사시는 분들이 보조금의 그 어떤 유혹 그런 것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그래서 트럼프가 돼서 이제 보조금을 진짜로 딱 없애버리면 사람들이 움찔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 사실 어, 내년까지 계속해서 자동차 판매의 증가가 좀 전망되고 있어서 이제 주가가 이게 좀 좋은 거거든요. 그 내년에 뭐 모델 투도 나오고 뭐 그러니까 그런 계획이 착착착착 진행이 된다. 그 지금 시나리오 상에서 주가가 이렇게 해서 사백 달러까지 간다 이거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조금 증시가 이제 좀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로보택시 출시도 아주 이렇게 연기가 되고 모델 투 출시도 연기가 되고 동시에 같이. 그러니까 모델 투하고 로보택시하고 서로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뭔가가 이게 계속 이게 연기가 쭉 돼버린다. 그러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동력은 실적 발표밖에 없는데, 실적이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 지금 갑자기 뻥튀기가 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이 돼요. 예. 그러니까 아무리 뭐 차가 좋고 해도 지금 요번에 사십삼만 대 팔았는데 뭐 다음 분기에 뭐 갑자기 막 뭐 오십만 대 팔고 이렇게 막 육만 대 늘어난. 근데 테슬라가 하는 일을 보면은 그러니까 소비자들의 구입 폭주, 폭주가 일어나면은 생산을 엄청나게 열을 올려요. 이렇게. 그러면 가능해요, 이런 게. 예. 이 폭주가 일어나면. 근데 지금 보면 폭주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조금 살살 서서히 사람들이 다시 예, 테슬라 차를 조금 더 이렇게 사는 모습이죠. 예. 어, 그래서 저는 소비자들이 냉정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어, 내년에도 여전히 금리는 높아요. 다만 테슬라 측에서 할부 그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서 뭐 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굉장히 싸게 팔더라고요. 근데 원래 자동차 회사라는 것은 그러니까 금융회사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예. 자동차 할부 이자를 그 벌어서 자동차 할부 있잖아요. 현대캐피탈 이런 데서 사면은 막 이자가 엄청 세잖아요. 뭐 육 퍼센트 막, 막 칠 퍼센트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다들 그냥 아파트 담보로 해서 은행에서 싼 이자로 돈을 빌려다가 차를 사잖아요. 그래서 은행에 이자를 갚죠. 예, 자동차 현대캐피탈 거 썼다가는 이자가 엄청나니까.
어쨌든 이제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하는데, 보조금이 없어지게 되면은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은 확실히 좀 얼어붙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예. 그리고 현대차나 뭐 이렇게 외국 회사들이 미국에 와서 어, 미국 시장에 보조금이 없는 상태에서 전기차 쪽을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막 밀어붙인다. 이것은 쉽지 않다. 음. 그래서 결론은 뭐냐? 예. 너무 낙관적인 시간, 그러니까 낙관적인 시각으로만, 너무 낙관적인 시각으로만 갔다가는 요 우리 작년에 요 우를 범할 수가 또 있다는 거예요. 예. 여기서 굉장히 낙관적이었거든요, 이때. 예. 왜냐면 저는 그랬어요. 이때 아무리 봐도 나스닥 차트가 올라갈 차트였어요. 근데 테슬라가 이렇게 완전히 거꾸로 갈 줄은 정말 몰랐어요. 예. 근데 지금 반대예요. 나스닥 차트를 보면 아무리 봐도 하락 조정을, 하락 조정을 할 차트예요. 근데 테슬라가 나스닥 하락 조정하는 사이에 혼자 급등 간다고? 하, 이것도 참 판단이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테슬라가 정말 그 주가를 가늠하기가 되게 어려운 그런, 어, 그 종목이다. 음. 그래서 그냥 떨어질 때마다 줍줍을 해가지고 그냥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전략이 가장 좋다. 음. 자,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